생명줄 터져야 산다. 안전벨트 속 화약. 차량의 충격이나 급제동이 발생했을 때 인체는 관성에 의해 이동하는 방향으로 몸이 쏠리게 됩니다. 이때 2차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탑승자 충격을 막기 위한 장치가 안전벨트입니다. 안전벨트는 비행기, 선박에도 있습니다. 현재 KTX에는 안전벨트가 없는데 그 이유는 속도가 300km/h로 굉장히 빠르지만 외부 충격에 탑승객이 밖으로 튕겨져 나가는 경우가 매우 희박하다고 합니다. 안전벨트가 일정 속도 이상 빠르게 풀리면 즉시 텐셔너가 작동해 안전벨트가 풀리지 않고 신체를 잡아주게 되는 원리입니다. 안전벨트 안에 폭약이 들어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적을 것입니다. 실제로 안전벨트 안에는 화약이 들어있습니다. 사고로 인해 충격이 발생했을 때 화약이 터지면서 발생하는 가스를 이용해 피스톤을 밀어 벨트가 다시 안으로 말려 들어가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폭약을 이용해 작동되는 부품에는 에어백도 있습니다. 사고가 발생하면 에어백이 전개되게 되는데 그 원리는 내부에서 폭약이 터지면서 에어백이 전개되는 것입니다. 안전벨트도 작동해야 하지만 사고가 발생하면 차량 탑승자 머리가 앞쪽으로 쏠려 큰 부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운전석, 조수석에 에어백만 있는 것이 아니라 커튼 에어백도 존재합니다. 화약이란 잘못 사용하게 되면 흉기와 다름없지만 잘 사용하면 우리 삶의 필수 요소이기도 합니다. 안전과 직결된 부품에 위험한 물질인 화약이 들어있다는 사실에 아이러니한 부분이 있지만 신기하기도 합니다.